이 새끼 연예인병이네. 화려한 도시들 그것은 춥고도 험한 것.
차라리 퇴사도 방법이다.
그럼 퇴사도 방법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고민이 되시면 퇴사도.
퇴사가 버릴 것 없는 게 나야. 나 살아온 동안 사는 거니까.
오늘의 첫 곡입니다. 아, 영화 나링힐에 삽입된 곡이죠. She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건강하게 살려면 평소에 운동을 해야 돼요.
저희 오늘 사연 받았던 거 아시죠?
어, 예.
네.
사연. 우리 오랜만에 그 우리 강원도 갔을 때 그 비슷한 거?
오랜만에.
어, 어, 어.
네. 오늘은 제대로 된 라디오 디제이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들어가 보시죠.
엘피판 가운데? <laughs>
금방이라도 눈이 내릴 것 같은 저녁. 음악과 커피, 그리고 저 뮤지가 함께합니다. 김대호 아나운서죠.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 어, 엠비씨 예능 신인상에 빛나는 김대호 아나운서를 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네, 부스 안으로 모시겠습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아,
Maybe the beauty or the beast, maybe the famine or the feast.
아, 형님.
어, 이렇게 하래.
<laughs>
<laughs>
아, 근데 너무 고퀄 아니에요? 이거 진짜 딱 들어오자마자?
아니 근데 여기 진짜로 실제 엘피판에
저 여기 부스 처음 들어와 봐요, 진짜.
나도 처음 들어와봐.
와.
나는 이거 채널이 거의 예능 수준이네, 하는 게.
저희요?
어, 뭐 이 스태프들도 엄청 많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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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도. 아, 여기, 아, 여기 스태프.
어.
저희는 저기 앞에서 이제 <laughs> 지인분들 이렇게.
아, 여기 가게 사장님. 아, 사장님이세요? 아. <laughs> 어, 그래.
그, 저 오랜만에 형님이랑 이렇게 부스 안에 들어오니까 좀 약간 옛날 생각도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나는 사실 우리 대호를 내가 키웠다고 해도 사실 조금 서운했던 게, 내가 그 전년도에 라디오 우수상을 받았을 때 대호를 언급했어요.
저, 맞아.
고맙다고.
맞아.
두시의 데이트 뮤지 안영미입니다. 뮤지 안영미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뮤지 씨.
김대호 아나운서 모두 감사드립니다. 아니, 시상식 날 만났어요. 난 축하 무대를 해주러 갔는데 무조건 대호가 탈 줄 알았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느낌상.
어.
문자를 보냈어. 내가 언급했던 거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수상 얘기해.
네.
그랬더니 얘가 당연하죠 이렇게 한 거야.
<laughs>
그래서 나는 그 당연하죠가 얘기를 하는 당연하죠인 줄 알았는데 진짜 신경 안 쓸게요 라는 당연하죠.
아니, 아, 저는 진짜 어떤 식으로 알아들었냐면 마음의 부담을 덜어주려고 야, 나는 신경 쓰지 말고 다른 사람들한테 고마움을 전해.
어.
야, 이걸로 들었어요, 진짜.
아니, 나는 언급을 하라는, 제발 언급을 하라는 뜻이었는데.
아니, 전혀, 전혀 상상도 못했어요, 저는. 아, 정말요?
어.
제가 이런 식으로 그 두시, 두시의 데이트 하면서 뮤지 형님도 그렇고 이제 영민 누님도 그렇고 약간 계속해서 이제 저한테 얘기해주고 라디오 하면서.
음. 음. 아, 라디오 할 때 너무 재밌었어. 우- 우리 그 금요일 날이 되게 재밌었어.
맞아요, 맞아요. 너무 재밌었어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추억을 한번 살려보고자, 예, 그래가지고 이제 사연을 이렇게 받아봤거든요.
그래. 음.
그래서 오늘 받은 사연이 주로 이제 제가 이제 직장 생활을 하잖아요. 그래서 직장 생활을 하는 분들의 고민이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사연들을 좀 들어, 모아서 들어봤거든요.
음. 음. 좋아, 좋아.
네.
첫 번째 사연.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씨에스 일을 하고 있는 삼 년차 사회초년생입니다. 요즘 퇴사 생각이 정말 너무 많이 들어요. 모든 직장인들은 홀수주기로 퇴사 욕구가 솟구친다고 하던데 제가 지금 딱 그 시기인 것 같습니다. 힘들고 지칠 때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자기 자신을 위로하는지 궁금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퇴사 생각을 멈출 수 있을지 방법 좀 알려주세요.
음.
하셨습니다.
사실 방송인들도 간혹가다 그런 표현을 하긴 하거든요. 이제 감정 노동이라고.
음. 그치.
씨에스 특히나 이제 고객 상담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친절해야 되는 일이잖아.
소비자의 불만을 이렇게 많이 듣는, 보통 불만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어. 지금 고맙다고 전화하는 사람은 없지.
그쵸? 어, 너무 고마워서 그 직원 칭찬해 주세요 이런 거는 거의 없고 불만이 많잖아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어.
거기다가 삼 년차 사회초년생이면 혹시 직장 생활 해보셨어요?
아니, 나는 대학교 때부터 팬, 밴드 생활을 해가지고
음, 여기서 이제 해, 해.
난 계속, 난 계속 아티스트였어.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근데 나도 마찬가지로 어찌됐건 일을 하잖아.
그렇죠.
근데 매일매일을 사실 빨리 벌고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을 매일 해.
아, 그게
이건 옛날부터 우리가 이 얘기를 했잖아.
맞아요. 저는 은퇴 빨리 하고 싶다고 항상 말씀드리고.
되게 대호랑 저랑 비슷해요. 성격, 성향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하루를 기대하지 마라.
음. <laughs> 맞아. 아, 나 기억난다.
어, 그냥 그렇게 시작을 하면 오늘 하루가 되게 사소한 거 하나 갖다가 조금 기분이 좋아질 때가 있습니다.
어. 음. 딱 눈 뜨자마자, 아, 오늘 하루는 얼마나 짜증날까.
어, 오늘 하루 이것도 얼마나 싫을까?
<laughs>
그러니까 기뻐하지 마시고, 어, 뭔가에 뭐 이렇게 기-, 기대하지 마시고 다운돼서 시작을 하셔라.
그래서 저도 사실 어떻게 하면 이 퇴사 생각을 멈출 수 있을지 방법 좀 알려주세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면 차라리 퇴사도 방법이다.
음. 한번 겪어봐라.
예. 아니, 왜냐하면 차라리 퇴사를 하고 제로 베이스부터 다시 시작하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어. 음.
그리고 정말 회사 다니면서 내가 필요한 거, 그리고 내 상황 이런 것들을 말을 해야 돼요.
음.
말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나에 대해서 관심도 갖지 않고.
무조건이지. 그럼.
그래서 저는 이게 힘들다면 힘들다고 표현하는 거 저 많이 힘들어요.
지금 힘들지 않아요? 어,
예. 힘들다라는 생각을 안 하지 않아요. 그리고 티도 내고 저의 티스러움을 자랑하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저 아이엔티피요.
힘들지. 어. 너 뭐지?
예.
아이엔티피. 나는 이에스티제이. T들끼리 통하는 게 확실히 있긴 있는 것 같아.
그런 것 같아요.
어.
예. 그러니까 어떤 고민이나 아니면 문제 해결 방법에 있어서는 진짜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음. 그렇지. 어. 어, 신청곡도 같이 보내주셨는데,
이게 진짜 라디오처럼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오.
자, 이번에 신청곡입니다.
<laughs>
조용필 선생님이 부릅니다. 꿈. 화려한 도시들
이거 아무 데서나 못 보는 건데.
그것은 숫더더 험한 것. 계속하세요. 어? 뭐라고요?
계속 가세요.
계속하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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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저게 뜨거운 눈물을 먹는다.
두 번째 한번 읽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 년간 회사를 다니면서 정말 다양한 인간 군상들을 마주했었는데요.
많이 만나지.
그 중에서 가장 특이했었던 한 선배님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음.
그분은 맨 처음에 겉보기에는 정말 평범한 분이셨어요.
음.
그냥 좀 깐깐하시구나 싶은 정도였지요. 하루는 그분이 제 앞을 걷고 계셨는데 갑자기 부룩 하고 방귀를 뀌는 거예요. 아니, 사람이 뒤에 있는데 처음엔 잘못 들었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후에도 방구는 계속됐습니다. 그분이 있는 곳이라면 꼭 한 번은 빡! 부룩! 이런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런데 이분 심한 결벽증이 있으십니다.
<laughs> 어, 설마.
손 한번 씻으러 가시면 십 분, 십오 분 동안 안 나오시고 우산도 일회용 장갑을 끼고 들고 문을 열 때도 절대 손을 안 쓰고 발로 여세요. 한 번은 본인이 고기를 먹고 들어오셨는데 냄새가 너무 난다며 저보고 탈취제를 뿌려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적당히 뿌려드렸는데 계속 더! 더 뿌려! 더! 더 뿌려! 하셔서 결국 탈취제를 한 통 다 썼고 그분은 상의가 축축하게 젖은 채로 <laughs> 만족하며 집으로 갔습니다. 다들 회사에 이렇게 특이한 분들이 한, 한 분쯤 있을까요?
어.
뭐 방구는 뭐지?
<laughs>
뭐 약간 쾌감인가? 내 뒤에다가 약간 이거나 먹어라. <laughs>
근데 확실히 아, 방귀 얘기가 반응이 좋네요. 확실히.
아, 아 우리, 우리 앞에 어여쁜 우리 숙녀님은 아, 사장님이세요?
어, <laughs> 방귀 얘기가. 이거 사장님이세요.
안경을 벗으셔 이렇게 눈물까지 흘리셔서.
사장님이세요.
아, 방귀 얘기 좋아하세요? 아, 어머, 어머, 어머.
<laughs> 터지셨어.
아, 이거 이러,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 때문에 꼈던 거 아닐까?
아, 좋아하시는 분 계시구나. 그럴 수도 있어요.
좋아하라고. 어.
뭐 얘기.
아, 그러면 그 사람한테 껴버리면 되잖아. 마찬가지로. 그럼 바, 어떤 반응이 나올까?
아, 한 칸 모았다가 어, 그러면 그 사람이 <laughs> 어, 이, 이 친구, 어, 어이 잘, 아, 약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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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뭐 악수를 청하실지 뭐 어떻게 할지 어떻게 알아. 어, 이 친구 자네도 <laughs>
<laughs> 그리고 고기 먹고 서로 축축하게 <laughs> 싸주고, 저 뿌려줘.
어, 어, 더, 더, 더 젖어. 이거 뭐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한 번쯤은.
도대체 무슨 상황인지를 한번 화-, 파악을 해보고 싶고, 뭐 사식 넣어주는 것처럼.
제일 궁금한데. 어. 음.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게 그러니까 정확히 어떤 상황에 방구를 맞으신 건지.
네. 어.
그냥, 그냥 아무 상황에서나 그냥
볼륨이 어느 정도예요?
막 이런 느낌?
어,
<laughs>
네, 좀 크세요.
어, 빡!
네.
하고.
근데 지금 이 사연 보내주신 우리 선생님 말고 다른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아, 그쵸.
그, 그분들은 뭐 이렇게 어머 부장님 뭐 내지는 뭐 그런 리액션이 전혀 없고 가만히 다들 계시는 거예요?
네, 너무 당당하시니까 사실 저게 맞구나, 저게 끼는 게 맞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지금 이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 식으로 지금?
<laughs> 가스.
어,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방구라이팅을 지금 심하게 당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럼 반대로 똑같이 그 부장님한테 한번 시도를 해보시는 건 어떠신가 해서.
네, 맞는. 아, 제가요?
예, 예. 아니면 다 같이 한번 회사분들이 한번 뭐 방구데이라고 뭐 이렇게
다 같이.
아, 한번 시도는 해볼게요.
정해서.
어.
네.
될런지는 모르겠네.
아유, 고맙습니다. 방구 조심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사내 메신저로 부장님 욕을 부장님한테 잘못 보냈어요. 음, 동기한테 보낸다는 것이 그만 실수로.
아하.
부장님이 다행히 다른 곳에 계셔서 얼른 부장님 컴퓨터로 가서 지우고 왔답니다.
음.
휴, 다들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음.
내가 뭔가를 실수했을 때는 빨리, 빨리 인정하는 게 되게 필요해요.
음. 맞아요.
그 위에 부장님, 뭐 국장님부터 시작해서 차장님 다 알아요.
그럼, 그럼, 그럼.
왜냐면 나의 시절을 다 겪어왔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괜히 가서 아, 제가 원래 그러려고 했던 건 아니고요 시작하면 더 화가 나.
알아, 알아. 음. 음.
그래서 그냥 와서 저, 죄송합니다. 저희 사적인 대화가 예, 부장님께 잘못 갔는데 이렇게 해결하는 모습이 더 나을 것 같아요.
그치. 그게 최선이고, 만약에, 만약에 정 힘드시다.
네. 음.
그럼 퇴사도 방법일 수가 있습니다.
퇴사가 <laughs> 깔끔합니다.
<laughs> 어, 부장님이라 더, 더 이상 풀 수가 없을 것 같다. 이렇게 고민이 되시면 퇴사도 도움이 될 수도 있다.
네. <laughs> 신청곡이
네, 의외네요. 어, 이분의 신청곡 박효신의 눈의 꽃 틀어드리겠습니다.
눈의 꽃.
아, 이게 이제 미안하다, 사랑한다에 삽입이 된 건데,
아, 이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부장님한테 하고 싶어 해야 할 말입니다.
어, 죄송합니다.
미안하다, 사랑한다.
사랑합니다. <laughs>
자, 다 같이 해볼까요? 바람이
바람이.
향을 주는 만큼 겨울은 가까워오네요.
다음 사연 읽어볼게요. 어, 다음 사연은 좀 길어요. 안녕하세요. 제가 작년에 한 방송국에서 막내 피디로 일했을 때 일입니다. 저희 팀이 하와이,
뭐야, 여기, 여기 있는 누군가요?
어, 저희 팀이 하와이로 출장을 가게 됐는데 출발 전 공항에서 티켓을 확인하지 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저희 출연자의 여권과 비자가 일치하지 않는다고 하는 겁니다.
예빈이구나. <laughs> 당시 제가 스태프들과 출연자의 비자를 도맡아 신청했거든요. 알고 보니 여권 번호에 알파벳이 하나 빠져 있더군요. 체크인 마감 시간까지 두 시간 정도 남은 상황이라 급한 대로 현장에서 비자 신청을 하고 기다리는데 저희 출연자가 보이지 않는 겁니다.
어.
출연자는 분명히 한 명이었을 텐데 화가 많이 난 것 같아 전전긍긍하며 출연자를 찾았는데 공항 식당에서 돈가스에 맥주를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어. 어.
저는 연신 죄송하다고 말씀드리는데 정말 태연하게 괜찮다고 말씀하시며 본인은 이렇게 된 김에 영종도 가서 물회나 먹고 다음날 출국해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막내 실수로 촬영 스케줄이 꼬일 수 있는 상황에도 여유로운 태도로 오히려 저를 위로해 주시고 안심시켜 주셨어요.
이게 언제 일이에요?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사춘기 채널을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하와이로 어 이제 콘텐츠를 찍으러 간 적이 있었어요.
어. 어. 어, 어.
근데 막내, 지금은 이제 학업 때문에 또 이렇게 나갔는데, 예, 지금은 안 계세요.
아, 지금은 안 계시고? 어.
예, 근데 막내 피디로 일을 하셨는데 또 이제 너무 전전긍긍하고 있더라고요.
음, 음.
근데 뭐 어떡합니까? 그거 뭐, 뭐 해서 뭐 비자가 안 나오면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음. 음. 근데 그 출연자가 아, 이렇게 된 김에 그냥 영종도 가서 물회나 먹고 다음에 출국해도 돼.
요거 좀 상처가 됐을까요?
이건, 이건 좀 매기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 왜냐면 제가 그 생방송 오늘 저녁 하면서 갔던 물회집이 영종도랑 가까웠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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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공항이랑.
아, 물회나 먹고.
아, 왜냐면 물회가 갑자기 먹고 싶었어요, 제가.
야, 영종도 가서 그냥 물회나 먹으면 되지 뭐. 근데 내가 아는 대호는 이런 거 갖다가 막 어떻게 된 거냐고 이거 막 이렇게 할 친구는 아니야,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예, 예, 예. 예빈 씨, 물회나 먹고 다음날 출국해도 된다라고 한 거는 <laughs> 오해 없이 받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예.
우리 막내 피디님의 신청곡입니다. 어, 죽을 때까지 이 사연을 간직하고 싶었나 봐요. 얀의 자서전.
<laughs> 자서전 한 귀퉁이에 <laughs> 물회나 먹으러 가지. 내가 볼 때는 초고추장 뿌리면은 이 저기 영종도야. 그리고 <laughs> 소름 돋는 게 저한테 칼을 선물해주고 나갔어.
아, 우리 막내 작가가 퇴사를 하면서 김대호 아나운서한테 칼을 선물을 해주고 갔다는데.
요리를 좋아하고, 예, 그래서 이제 칼을, 예, 요리칼, 요리칼.
아, 아, 요리칼. 어, 음.
별뜻 없겠죠?
아니, 근데
어. 아, 어느덧 또 마지막 사연입니다.
어, 마지막 사연 내가 읽을게요. 저는 덕업일치를 완벽하게 이룬 직장인입니다.
좋은 건데.
그런데 얼마 전 제 덕업일치의 삶에 위기처럼 찾아온 한 사람이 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호기심이었어요.
음.
귀엽고 잘생겼는데 목소리 좋은 사람이 눈앞에 자꾸 보이니 관심이 가더라고요. 그러다 그에 대해 조금씩 알게 되면서 호감이 생기더니 지금은 상사병 마냥 하루라도 보지 않고 생각하지 않으면 큰일 날 것 같은 상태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군지 궁금하시죠? 사실은 엠비씨 아나운서국의 김 차장님이라고 계시거든요. 이분 때문에 저 아주 미치... 이게 뭐야?
<laughs>
누군지는 모르는 거죠.
저에 대한 관심을 굉장히 많이 표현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긴 해요.
뭐 이게 뭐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럼요.
어, 팬심으로서 누군가를 응원해주고 생각을 해준다는 것.
어.
다만 그 생각과 몰입이 내 하루를 너무 방해할 정도로 지나치게 한다고 하면 그 생각을 한번 다시 진중하게 한번.
<laughs>
어. 아니면은 진짜 뭐 이런 단어 써서 좀 그렇습니다만 만나서 쇼부를 한번 보시든지.
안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거 어떻게 봐야 돼?
어?
어떻게?
아니 어차피 여자친구도 없잖아.
<laughs>
어.
전화 연결하려고 하는데.
전화 연결을 해?
네, 안녕하세요.
우리 김대호 아나운서한테 보낸 사연을 봤는데 이 생각보다 깊게 지금 빠져 있는 것 같아서.
<laughs> 어, 지금은 약간 정신을 차리고 있어요. 조절을 조금씩은 하고 있는데
그럼 정신 못 차렸을 때는 어느 정도였어요?
주말에 이제 쉬는 날에는 그냥 거의 하루 종일 보고 있어요.
컨텐츠, 김대호 아나운서 컨텐츠를 찾아서 지금 한번 이제 대화 한번 나눠보세요.
어.
잠시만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대박.
네.
안녕하세요.
어. <laughs> 제가 뭐라고 이렇게 또 항상 이렇게 바라봐 주시고, 예.
아, 아닙니다.
제가 항상 부족하지만, 아니요, 맞아요.
부족하지 않아요. 그런 말씀,
부족해요. 부족하고.
그렇게 말씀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알겠습니다.
아, 본인이 부족하다고 자꾸 단점을 찾으려고 하지
어.
네,
마라.
어.
네. 자신감을 더 많이 가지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셨으면 좋겠어요.
혹시 어차피 익명으로 전화 통화하는 거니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어.
나이는 삼십 대 중반 정도 돼요.
남자친구분 계세요?
<laughs> 없습니다.
없어요? 아. 아니 뭐 어차피 사실 김대호 아나운서도 솔로인데 지금 익명으로 주셨으니까 본인이 뭐 이렇게 근데 대화를 하다가 성격도 잘 맞아서 좀 만나보고 싶다라고 얘기하면.
네. 어, 그거는 그때 가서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볼까요?
아,
<laughs>
아, 차분하시네.
어.
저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이렇게 얘기해 주실 때마다 너무 큰 힘이 되기 때문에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앞으로도 우리 김대호 아나운서 많이 좀 응원해 주세요.
네, 저도 응원 열심히 하겠습니다.
근데 뭐 끝으로 뭐 보여주고 싶으신 개인기가 있으시면
<laughs> 이거 제가 반대로 요청해도 되나요?
어떤 거요?
대호 아나운서님 원숭이 소리 좀 내주세요.
아, 원숭이죠. 그러면 원숭이 소리 들으면서 우리 인사할게요.
<laughs> 감사.
고맙습니다.
어, 너무 오랜만에 한다.
네. 야, 근데 어, 진짜 찐팬이시네.
어, 진짜.
어.
어.
사실 약간
제철이 약간 들고 계시는, 약간 듣고 계시는 것 같은데.
저, 저, 어, 잠깐만.
<laughs>
저기 혹시 전화 안 끊으셨어요?
네, 아, 네.
아니, <laughs> 아니 우리 원숭이 소리 들으면서 우리 인사하자고 했잖아요.
어?
아니, 아니, 일부러 안 끊은 거.
아, 이렇게 정중하게 얘기하시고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무섭게 이러시면 어떡해요?
네.
이번에는 진짜 인사드릴게요.
아, 네, 네, 진짜로 끊을게요. 죄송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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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한 일 아니에요.
아니, 아니 제, 죄송할 건 아닌데, <laughs> 죄송할 건 아닌데, 전화비도 나가고 하시니까.
죄송한 일 아니에요. <laughs> 저는 요새 무료인데.
예, 아, 아, 우리가 건 거구나.
<laughs> 저희가 건 거예요. 고맙습니다. 조금 나가가지고.
어.
아, 너무 웃긴다. 부룩!
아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룩! 부룩!
약간 우리 사장님 약간 화끈한 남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예.
<laughs> 맞습니다. <laughs> 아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두 분 많이 친하세요?
아, 나는 많이 따르지.
아니, 친하죠. 아, 이게 라디오 할 때도 제일 가장 술을 많이 먹은 동생이고, 얘기를 해보면은 진짜 비슷해.
아, 맞아, 맞아. 어.
약간 개인적이면서 남한테 피해만 주지 말자.
아.
약간 어, 내, 멋, 내 멋대로 살되.
맞아요, 맞아. 내 인생 잘 살고 대신에 이제 내 영역에 누가 이렇게 툭 들어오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
어, 그치.
예. 서로.
어. 어때 요새?
그냥 근데 저 요즘에 좀 약간 익숙해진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작년에는 정말 정신없이 그냥 막 했던 것 같고 이 생활에 조금 약간 좀 익숙해진 느낌? 그래서 좀 약간 더 약간 불안하긴 해요. 좀.
근데 내가, 내가 봤을 때 너는 이게 잘 맞아.
음.
내가 이 모습이 내 모습이 아닌데 뭐 막 이런 생각부터 하기 시작하면 그냥 가서 제작진이 원하는 거를 열심히 해주면 돼. 어. 그래서 다, 가장 단순한 건 제작진이 원하는 의도가 뭐고 내가 나를 여기 왜 불렀는가.
마, 맞는 것 같아요. 네. 어.
그것만 간단히 해주고 가면 돼. 열심히. 어.
기분들이 많이 좋아지네. 어, 기분들이.
아니, 내, 그, 그게 어쩔 수 없는 우리의 숙명이야. 이 새끼 연예인병이네. 어? 이 콘텐츠는 엠비씨 제작이야?
엠비씨 제작.
어.
응. 엠비씨 제작.
아, 쫙쫙 빨아먹고 있구만. <laughs> 근데 방송국에서 그만큼 너를 활용하고 너는 또 그만큼의 나중에 뭔가가 되어 있을 거야.
아, 그럼요, 그럼요.
어.
어.
나는 대호가 열심히 하고 있으면 진짜 우리나라에서 손꼽는 엠씨가 될 거라고 난 믿어.
음.
그러니까 빨리 벌고 너 빨리, 빨리 나와서 광고 찍고 막 그만둬 빨리. 아, 너 저거 다 썼지 저거.
뭐요?
퇴직금까지 다 끌었었잖아.
예.
<laughs>
<laughs> 저 저당 잡힌 몸이라.
맞네, 맞네, 아, 맞네, 맞네.
<laughs> 노비야. 추노밖에 없, 답이 없어요. 저는 추노. 어, 추노해야 돼, 추노.
진짜 영혼까지 다 끌었었잖아.
예. 그래서 아까도 하면서 어 그때 그 두시의 데이트 할 때 생각도 나고 어떻게 좋았어요, 저는.
음. 오랜만에 또 얼굴 보고 방송 같이 해서 너무 좋았지.
아, 네? <laughs>
부탁합니다.
사, 사장님 섭외한 거? 아, 사장님 맞아요?
누가 불러 아까?
마무리곡?
얀 거.
아. <laughs> 김대호라는 사람이 예능 그리고 방송 활동을 더 활발하게 도와주시는 우리 뮤지 형님께 이 노래를 바칩니다.
야.
<laughs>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야, 사운드 좋네.
아, 아 떨린다. 어, 아무것도 꺼릴 것 없는 게 나야. 나 살아온 동안 세상을 즐기며 지내왔어. 어, 주위에 아무도 없는 혼자가 좋아. 자유를 느끼며 난 살았어. 뭐라고 말하며 나는 나만의 인생을 사는 거니까. 감사합니다. 여태 아꼈던 제작비를 여기다 다 쏟아붓는구나. 나트랑은 휴양의 도시입니다. 휴양의 도시. 음식도 같이 곁들여 가면서 또 수영도 하고. 미쳤어. 이번 여행 컨셉은 그냥 무조건 로컬. 아, 이거 좋네. 이것이 자유다. 노래 안 꺼지. 뭐 특별하게 가진 게 없는 게 나야. 나 살아온 동안 그래도 행복이 내게 있어. 바꾸고 싶지는 않아. 나만의 생활을 가운데로 모든 걸 느끼고 싶어한 나잖아. 나는 나만의 인생을 사는 거니까.